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과 일치의 주님, 주님의 뜻을 실천하고자 노력하는 교회 지도자들이 본당의 공동체를 위하여 사랑과 겸손으로 서로 배려하고 화합하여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강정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보심이 좋다고 하시며 아름다운 강정의 바다를 보호하고 지키라 하시는 창조주 하느님, 우리의 그릇된 가치관으로 부서진 자연과 마음들에서 화해와 사랑이 샘솟게 하시어 강정의 평화가 지속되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강정 마을을 위하여 애쓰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사랑과 평화의 주님, 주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기 위해 고통받고 있는 마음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강정의 평화로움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지금부터.